2024년 3월 30일 프라이부르크 하나되는 교회 고난주간 묵상 여섯 번째 제6일 기다림. 누가복음 23장 55절부터 56절 말씀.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좇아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둔 것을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예비하더라. 계명을 좇아 안식일에 쉬더라. 고난주간의 토요일입니다. 십자가의 금요일과 부활의 일요일 사이에 있는 날이죠. 금요일의 고통과 일요일의 기쁨, 금요일의 상처와 일요일의 회복, 그 사이의 시간입니다. 앞에 두 날이 워낙 비중이 커서 그럴까요? 사람들은 토요일에 크게 주목하지도 않고 언급하지도 않습니다. 마치 징검다리 휴일처럼 이곳에서 저곳을 건너기 위한 하루 정도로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토요일은 죽음에서 부활로, 고통에서 회복으로, 어둠에서 밝은 빛으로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아직 컴컴한 무덤 속에 있지만 새 생명으로 일어서기 위해 몸부림치며 전진하는 시간입니다. 죽음을 모든 일의 끝으로 여기는 이에게 토요일은 애도의 시간이겠지만 죽음을 극복하고 새 날을 바라보는 이에게 이 날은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아는 그리스도인에게 무덤 속 하루는 절망이 아닙니다. 오히려 절망을 극복하고 회복의 빛을 맞이하는 소망의 시간입니다. 모나고 어긋나고 다치고 부러지고 쓸린 우리의 심령이 봄날 정원의 화려한 꽃처럼 누구에게나 웃음과 기쁨을 선사했던 아이의 미소처럼 목마른 이에게 한 모금 생수를 주는 샘물처럼 아름답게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아직은 캄캄합니다. 그러나 곧 보게 되리라 믿습니다. 주님, 아직은 연약합니다. 그러나 곧 단단해지리라 믿습니다. 주님, 아직은 아픕니다. 그러나 곧 강건해지리라 믿습니다. 주님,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아멘.